안녕하세요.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타투이스트나 혹은 손님분께서 레터링 작업을 하실 때 글씨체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글씨체를 무한으로 엄청나게 많이 모여있는 사이트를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구글을 켜시고 여기다가 다폰트라고 써주세요. 써주시면 여기 다폰트 다운로드 폰트라고 첫 번째로 뜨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어, 이렇게 하, 구글에서 검색해서 자동으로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편합니다. 자, 이렇게 글씨체를 둘러보시면 맨스그베, 어, 영어가 좀 약한데 일단 굉장히 많지만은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다운받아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Blue Signature, Royal Wedding 이 두 가지 폰트가 있는데 요거를 알집을 풀어가지고 자, 열어서 보시면은 OpenType 글꼴이라는 유형의 파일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셔가지고 바로 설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로얄 웨딩도 열어서 이것도 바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설치가 끝이 났고, 레터링을 작업할 때는 포토샵에서 굉장히 많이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포토샵을 켜서 어떻게 바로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토샵을 켜서 새 파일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팔십에 칠백이십 픽셀 클릭해 주시고, 자, 문자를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My name is 구아치 구아치 해서 자, 해서 두 개를 이렇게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다운받았던 폰트가 잠시만요. 어, 로얄 웨딩과 Blue Signature, 예, 요 두 가지인데 요걸 클릭해서 Blue B, 자, 여기 있죠? Blue Signature. 와, 이거는 뭐 굉장히 어마어마한 글씨네요. 그리고 웨딩 이었는데, 아, Royal Wedding, Royal Wedding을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바로 쓰실 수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앞으로 뭐 타투이스트나 혹은 손님분께서 작업을 하실 때 다폰트에서 맛이 마음에 드시는 폰트를 찾아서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정말 마음에 드는 레터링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글에 다폰트 검색하셔서 다폰트 사이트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글씨체 다운받고 포토샵에서 작업하시면 마음에 드시는 레터링 작업 진행할 수 있으시니까 많이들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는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였고요. 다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물러나 보겠습니다. 구바!